자, 안녕하십니까 시청자 여러분들. 이번 영상은 2600점 플래티넘 구간의 영상입니다. 자, 영상을 보내주신 분은 배치빨로 이제 운 좋게 다이아를 갔다가 플래티넘으로 다시 내려오셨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어떻게 해야 되지?
어, 두 분 딜러는 일단 다 잘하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최대한 맞춰서 해봅시다.
자, 일단은 조합을 일단 리퍼는 괜찮습니다.
힐러를,
도라도 첫 구간 막을 때 리퍼가 은근히 괜찮게 먹히기
아, 제가 안 하면 되죠?
영희를 안 하고 두 분이 텔미 하셔야 될 것 같은데.
때문에 좁은 구간과 2층을 왔다 갔다 하면서 리퍼가 충분히 역할을 제대로 해줄 수 있습니다. 네, 거기에 이후로 추가적으로 조합이 디바자리아, 아나 메르시가 이렇게 됐는데, 자, 도라도는 시장 쪽 터널에서 막는 맵이기 때문에 라인하르트가 없으면은 수비 측에서 조금 힘든 느낌이 많이 들 수도 있습니다.
디바님 왜 그래요? 왜 그래요?
분리불안 장애, 뭐 이런 거.
자, 그리고 리퍼를 쓰는데 메르시보다는 루시우가 좋다는 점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겠는데요.
있어가지고 불안한 증상.
루시우가 이제 리퍼가 죽음의 꽃을 썼을 때 이동 속도를 켜주면은 효과가 거의 2배로 되기 때문에, 효율이 거의 2배로 나오기 때문에 루시우가 리퍼랑은 또 잘 어울립니다.
아, 그러지 마요. <laughs> 파이팅. 팀보,
자, 첫 번째 수비 포지션을 보시면은 앞쪽 빌딩에서 디바가 저렇게 있는데 저거는 슬슬 첫 코너를 돌기 때문에 빠져야 합니다.
왼쪽 뒤에 막았어요. 막았어요.
하지만 메르시도 왔다 갔다 하면서 하고 있고, 자, 이제 빠지긴 하는데 리퍼가 역시나 너무 포지션 생각 없이 앞쪽에서 놀다가 바로 잘렸습니다.
디바. 솔저 2층.
그래도 적 디바의 로보트를 끊어내면서 리퍼가 올 때까지 시간은
뭐가
이거 시장으로 내려가야겠는데.
좀 벌 수는 있을 것 같아 보이나, 하지만 거기서 또 이제 라인하르트가 없다는 점 때문에 또 시간을 못 끌 수도 있습니다.
내 뒤에 맥크리.
근데 또 자리아가 맥크리를 잘라냈습니다.
근데 라인이 있어서 우리가 뒤에서 알차게
자, 섬광헤드 깔끔하게 좋았고요. 자, 맥크리 하시는 분이 지금 에임은 좀 괜찮습니다.
오른쪽 2층에 뭐
자, 플래티넘으로 다시 내려오시긴 했는데 에임은 충분히 다이아급 이상은
heal ban, heal ban, heal ban. 안 돼.
되시는 것 같았는데 근접하니까 이제 에임이 많이 아쉬운 모습이 나옵니다. 자, 지금 여기서 이렇게 앞쪽에서 이렇게 할 게 아니고 다시 시간 날 때 올라갔어야 되는데 로드호그가 만약에 맥크리를 봤다면은 맥크리가 제압이 될 수도 있었고, 리퍼는 맥크리는 이렇게 빠졌지만 리퍼는 빠지지 않았기 때문에 리퍼는 또 제압이 됐고요.
아이고, 죽었다.
자, 에임 집중이, 자, 좋아요. 아나 잡아주면서, 자, 근데 또 디바가 왜 저렇게 앞에 있을까요? 화물이 지금 밀리고 있는데 디바가 저기 있는 위치는 좀 이해가 안 가고, 자, 지금 맥크리 포지션은 그렇게 좋은 포지션은 아닌데 적팀이 지금 2층 견제를 하나도 못했고, 자, 정면 쪽에서 디바랑 놀고 있는 건가요?
디바님 거기서 뭐예요? 뒤에 있는 애들 잘라요?
왜 이상한 공격을 보여주면서 적팀이 지금 이쪽 포지션이 계속 먹히고 있습니다.
힐 안
맥크리가 혼자 있는데, 자, 적팀 입장에서는 요쪽, 그렇죠.
안 돼, 안 돼. 아, 노리고 있었다고요?
지금 솔저가 올라오는 계단으로 다 같이 오는 게 좋아요. 다 같이. 솔저 혼자 왔기 때문에 잘렸고, 자, 솔저가 잘렸는데 이후에 진입을 시도를 하고 있습니다.
노리고 있었다고 치는 거 맞죠? 놀고 있었다고 치는 거 맞죠?
적팀은.
아, 놀고 있었다. 이 왼쪽에 루시우.
자, 맥크리 자체는 지금 계속 에임도 괜찮고 이리저리 전환이 되면서 포지션 전환이 이루어지면서 이득을 계속 챙기고 있습니다.
아, 저 오른쪽에 있네. 리퍼님 거기 혼자 있어요. 돌아와, 돌아와.
맥크리가.
아이고,
네.
자, 에임 진짜 괜찮아요. 아까 다이아 이상은 된다 말씀드렸는데 요 정도가 만약에 베스트 에임으로 계속 유지가 되시면은 마스터급 에임은 되지 않나 싶습니다.
아, 나 오늘 끌렸어. 나갔어요.
그래도 좀 근접했을 때 에임이 조금 아쉽긴 했는데 지금 계속 명중률은 굉장히 괜찮습니다.
맥크리님 너무 용감해. 너무 용감해.
지금은 계속.
정면에 호그.
자, 겐지도 깔끔하게는 아니고 침착하게 두 대 맞춰주고, 요거는 살짝 뽀록이긴 하지만은 그래도 아나를 잘 잡아줬고요.
재웠어요, 재웠어요. 깨우지 마요.
루시우.
자, 그리고 적팀이
뒤에 호그 힐 밴.
지금 그 왼쪽 2층 길로 오지 않기 때문에 계속해서 정면으로 들어오려고 하고 있기
재웠어요, 호그.
정면에 겐지.
때문에 지금 이상한 상황이 생기는 거고, 지금 라인하르트가 있음에도 라인하르트가 있는 장점을 하나도 못 살리고 있습니다. 자, 겐지도 지금 마지막 공격 타이밍인데 혼자 와서 저렇게 잘렸습니다. 자, 지금 또 이렇게 맥크리가 요쪽 포지션에 있는데 절대로 2층을 먼저 장악을 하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와, 나 아파. 와, 나
자, 또 맥크리가 요렇게 대놓고 석양을
나이스.
어이구, 맥크리까지.
쓰는데 저 위쪽 석양을 아까도 당했거든요, 분명히.
겐지 나갔어.
근데도 이거는 뭐 아무런 생각 없이 게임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오, 뭐야. 왜 이렇게 잘해?
자, 여기서 누구 탓이냐 따지면은 6명이 다 못한 거라고 봐야 돼요.
존나 잘해.
어느 누구도 이제 2층을 가자는 오더를 제대로 내리지 못한 것 같습니다. 2층을 가자는 오더는 제일 아까 한 번 나왔던 것 같은데, 자, 맥크리 에임은 계속 괜찮고, 자, 채팅에서도 나오는데 마스터 이상급인 것 같은 느낌이 나오고는 있습니다. 하지만 조금 아까도 봤지만은 근접했을 때 명중률이 조금 아쉬웠던 점 보면은
거의 마스터 이상급 실력이신데 왜 다이아에 머물고 계시지?
되게 잘하시네.
조금만 더 집중을 근접했을 때 해서 쏘시면은 점수는 금방금방 오르실 것 같습니다.
아니 저분 겐지도 키대고 5.4가 넘어가네.
자, 그리고 요번 게임에서는 그냥 전체적으로 볼 필요도 없었고 적팀이 너무 생각 없이 게임을 했기 때문에 요런 결과가 나왔던 것입니다.
오, 왜 저렇게 잘해?
영입 순위 1위다.
자, 친추도 받고, 자, 맥크리 자체는 굉장히 게임 내에서는 잘했기 때문에 친추도 오고 그러는데, 저는 잘한 것보다 못한 거를 먼저 보기 때문에 적팀이 너무 못했다는 생각이 계속 듭니다. 자, 돌아도 첫 구간을 은근히 완막이 자주 나오고 또 은근히 빨리 뚫릴 때도 있는데,
한복 있어.
그 공격 측 입장에서 봤을 때 왼쪽 2층에 그 올라가는 2층 길목을 장악을 하고 왼쪽 길로 천천히 내려가면서 싸움을 이끌어 갔으면 훨씬 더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었을 겁니다.
아, 왜 그래요? 한국팀인데.
아 진짜.
자, 또 라인하르트가 있었고 없었고라는 차이가 분명히
한거 아니? 파라 봐줘야 되는데?
왜?
있었는데, 있고 없고 차이가 있었는데
안 돼?
우리 뒤에 우리 뒤에
그 라인하르트의 장점을 하나도 살리지 못했고 지금 로드호그가 이렇게
우리 뒤에 뭐 있어요.
우리 맥.
무리를 하면서 요런 플레이를 하기
잠깐만.
안 돼, 맥크리님 내가 힐 주려고 왔는데 미안해요.
때문에 게임이 안 되는 겁니다.
소화관이라고.
나 촉을 안 하고 계시나?
자, 그리고 티어를 조금 점수를 빨리빨리 올리고 싶으신 분들께 얘기를 해드리자면, 저런 로드호그 저런 플레이를 안 하시면은 금방금방 올라갑니다.
우와, 씨, 뭐야, 안 보여준다. 뭐야, 한조야?
솔직히 말해서 다이아까지는. 자기가 좀 뭔가 튀려고 이제 뭘 해보려고 안 하면은, 해보려고 안 하고 그 아군과 팀플레이 위주로 게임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올릴 수 있습니다.
우리 아나 전화도. 야, 저거 아나 이거 안 돼요. 아나 이거 안
공격에서는 지금 뭐 볼 것도 없고,
뭐가 격돌 중인데?
자, 볼 것도 없고 게임이 끝났죠.
와, 나 때리는데?
자, 로드호그가 이미 던지는 포지션이었고, 자, 정리하자면은 뭐 수비 쪽에서도 이제 그냥 게임 자체가 맥크리가 캐리하는 그림으로 게임이 끝났고요.
수고하셨습니다.
에임은 거의 마스터 이상급이신데 제가 볼 때는 점수가 많이 안 오르시는 것을 확인이 되는데, 조금 확인이 되는 게 2500 구간에서 지금 있으신데 조금 포텐 터지신 판을 보내신 게 아닌가라는 의심이 가기도 합니다. 하지만 지금 게임 내에서 보여주신 거는 거의 마스터 이상급이라는 것을 확인을 했고, 하지만 여기서도 이제 포지션이 조금 아쉬운 감은 있었습니다.